샬롬, 지난 한 주간도 주님과 함께 평안히 잘 지내셨는지요? 지금까지 역사적으로 미국은 여러 형태의 인종 간 차별과 평등, 인권에 대한 문제가 계속해서 대두되고 있는데요. 요즘은 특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아시안 혐오 범죄 때문에 많은 분들이 불안과 두려움을 느끼고 사는 것 같습니다. 사월 십오일인 오늘은 매년 맞이하는 특별한 날인데요. 바로 자유와 평등, 인권의 정신을 기리는 재키 로빈슨 데이입니다. 미국에서 인종차별이 심했던 과거에는 흑인들이 메이저리그에서 뛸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흑인들은 니그로리그라는 곳에서 따로 활동을 했는데요. 그렇게 높은 인종차별의 벽을 최초로 허물었던 흑인이 바로 재키 로빈슨이라는 선수였습니다. 천구백사십칠 년 사월 십오일 엘에이 다저스에서 데뷔한 흑인 최초의 메이저리그 선수로 재키 로빈슨은 천구백오십육 년까지 다저스에서만 뛰다가 마지막 시즌 뉴욕 자이언츠로 트레이드되었는데요. 그 소식을 듣자 트레이드를 거부하며 은퇴를 선언하며 영원한 다저스맨으로 남은 선수가 바로 재키 로빈슨이었습니다. 로빈슨이 데뷔한 첫 해인 천구백사십칠 년 미국에는 사회에 팽배했던 인종차별주의 영향으로 상대편은 물론 관중들과 일부 같은 팀 선수들조차도 흑인인 그와 함께 뛰기를 거부했지만 구단과 감독의 끈질기고 지속적인 노력과 결단으로 그를 흑인 최초의 메이저리그 선수로 등록시켜서 뛰게 하였고, 재키 로빈슨은 미국 최고의 인기 스포츠인 야구를 통해서 세상의 온갖 차별과 부당함에 당당히 맞서 싸워 미국 내 인종차별을 없애는데 크게 기여했던 인물입니다. 전설적인 야구선수 베이비 루스가 야구를 바꿔놓았다면 재키 로빈슨은 미국을 바꾸었다라는 평가를 듣기도 했는데요. 이천십삼 년에는 재키 로빈슨의 삶을 그린 영화가 개봉되었고 그 영화는 지금까지도 야구 팬들이 가장 보고 싶어하는 영화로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그는 선수로서도 뛰어난 활약을 펼쳤는데 데뷔 첫 해인 천구백사십칠 년 신인상, 사십구 년에는 내셔널리그 엠브이피를 수상했으며 여섯 번이나 리그를 대표하는 올스타로 선정이 되기도 했습니다. 또한 천구백오십오 년엔 다저스를 월드시리즈 우승으로 이끌었고 그 공로를 인정받아서 천구백육십이 년 명예의 전당에 헌액되기도 했습니다. 메이저리그 사무국은 천구백구십칠 년 재키 로빈슨이 다저스 입단 오십 주년이 되는 해에 그의 등번호 사십이 번을 최초로 메이저리그 전체 구단의 영구 결번으로 만들었고 이천사 년도에는 재키 로빈슨 데이를 지정했는데요. 로빈슨 기념일은 그가 이룬 자유, 평등, 인권의 정신을 기리는 의미로 메이저리그에서 활동하는 모든 선수들은 동일한 등번호 사십이 번을 달고 그날 경기에는 출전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바이블 인간극장이 선택한 성경의 주인공은 여자라는 편견을 깨고 당시 남성들이 지배하던 중심사상을 바꾼 이스라엘의 역사상 최초의 여자 사사였던, 또한 여선지자로 활동했던 드보라입니다. 꿀벌이란 이름의 뜻을 가진 드보라는 이스라엘 열두 사사 중에서 유일한 여자 사사이기도 했지만 동시에 여선지자이기도 했습니다. 에브라임 산지 라마와 베델 사이에 있는 종려나무 아래에 살면서 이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재판하는 일을 감당했다고 전해지는데요. 역사가 요세푸스에 의하면 이스라엘 자손들은 드보라에게 와서 가나안의 왕 야빈의 손에서 자신들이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기도해 줄 것을 요청하였다고 전해집니다. 당시 가나안 지역을 통치하던 하솔의 왕 야빈은 철병거 구백 대를 보유한 군사강국의 왕이었으며 신임이 두터웠던 자신의 부하 시스라를 앞세워서 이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혹한 혹세 무민의 정치로 괴롭혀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드보라에게 납달리 게데스에 살고 있던 바락을 불러서 납달리 사람과 스불론 사람들을 모아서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이스라엘 골짜기에서 전쟁을 하라는 명령을 내리십니다. 그러나 드보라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바락은 그녀의 요청에 선뜻 응하지 않았는데요. 그 이유는 인간의 눈으로 보기에는 군사 만 명을 모을지언정 시스라의 병거와 전쟁을 해서 이길 확률이 너무 적었다고 바락이 믿었기 때문입니다. 바락은 아마도 이런 무모한 전쟁이 정말 하나님의 뜻일지 의심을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의 본문을 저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드보라가 사람을 보내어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을 납달리 게데스에서 불러다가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지 아니하셨느냐. 너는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만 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으로 가라. 내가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그의 병거들과 그의 무리를 기손강으로 이끌어 내게 이르게 하고 그를 네 손에 넘겨주리라 하셨느니라. 바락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내가 가려니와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나도 가지 아니하겠노라 하니 이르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가리라. 그러나 내가 이번에 가는 길에서는 영광을 얻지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여인의 손에 파실 것임이라 하고 드보라가 일어나 바락과 함께 게데스로 가니라. 이스라엘의 장군 바락은 드보라가 전하는 하나님의 명령을 듣는 순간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 못하여 주저하였고 드보라가 자신과 함께 동행하지 않으면 전쟁에 참여하지 않겠다는 선언을 했는데요. 드보라는 흔쾌히 바락의 제안을 받아들이고 그와 함께 전쟁터에 나갔던 용감한 믿음의 여인이었던 것입니다.
그 당시 사사들은 대개 군사적인 지도자들로서 외국의 압박으로부터 백성들을 구원하는 일을 하였고 백성들이 하나님에 대한 순종과 헌신을 유지하도록 도와주었으며 법정에서 생긴 어려운 분쟁들을 해결하는 그런 일도 처리했었습니다. 그러나 드보라는 단순히 사사가 아니라 선지자였기에 전쟁의 군대 장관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했던 다른 사사들과는 달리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이자 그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였던 것이죠. 그렇기에 드보라는 하나님께서 바락을 불러 가나안과의 전쟁에 임하라는 명령에 조금도 주저함 없이 바로 순종했는데요. 바로 그 점 때문에 기드온이나 입다 같은 다른 남자 사사들과는 특별히 구별되는 모습이기도 했습니다. 지난주에 살펴봤던 기드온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했죠. 여러 번 하나님을 시험하였고 입다는 전쟁에서 승리를 주시면 자신을 제일 먼저 마중 나오는 자를 하나님께 제물로 드리겠다는 어리석은 서원을 해서 결국 자신의 딸을 제물로 바치게 되는 엄청난 큰 실수를 범하게 됩니다. 그들의 이러한 행동과 실수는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바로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에 일어난 일이라고 볼 수 있죠. 그러나 드보라는 여선지자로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잘 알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믿었기에 승리를 확신하였을 뿐만 아니라 육체적으로도 연약한 여자임에도 불구하고 용감하게 전쟁에 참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드보라는 이스라엘에게 승리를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를 바락과 함께 지어서 불렀는데요. 사사기 오 장은 드보라의 노래라고 불리며 어떤 다른 이스라엘의 문학적인 작품들보다 훨씬 아름다운 작품 중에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구약시대의 사회적 환경과 문화적 context 속에서 여인들은 늘 일부 제한된 역할을 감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드보라는 사사이자 여선지자로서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인정을 받았고 그녀의 개인적인 자질들과 예언자적인 은사는 여인의 영적 지도력에 대한 문화적인 고정관념을 완전히 깨뜨리고 바꾸는 계기가 될 수 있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세우시기 원하시는 영적 지도자의 조건은 과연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직도 일부 교단에서는 단지 여성이라는 이유만으로 강단에서 말씀을 전할 자격도 여성에게 주지 않죠. 여성 목사 안수를 반대하는 입장도 여전히 있습니다. 그러나 공평하신 하나님은 사람을 세우실 때 그들의 성별이나 출신 또는 외모로 판단하시는 분이 아니며 그 사람의 중심을 꿰뚫어 보시는 분이십니다. 사람의 조건만을 본다면 여성인 드보라는 이스라엘을 이끌 만한 영적 지도자가 도저히 될 수 없는 사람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드보라가 이스라엘의 영적 지도자가 될 수 있었던 분명한 이유는 그녀가 하나님의 영을 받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했으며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여선지자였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는 드보라의 삶을 통해서 바이블 인간극장의 애청자 여러분들께 한 가지 영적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믿음의 인생을 살면서 다른 사람을 대할 때 나는 외모로 그 사람을 판단하는가? 아니면 상대방이 가진 마음의 중심을 볼 줄 아는 사람인가? 우리는 항상 입으로는 사람의 능력이나 외모 혹은 출신 성분이나 스펙으로 사람을 판단하지 않는다고 말하곤 하죠. 하지만 아직도 세상에는 불평등과 인종차별로 인한 많은 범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이유에서라도 나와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들을 함부로 차별하거나 낮게 평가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참된 경건은 다른 사람을 얼마나 편견 없이 공평하게 대하는가에 달려 있으며 내 생각으로 다른 사람을 나누고 차별하는 것은 죄를 짓는 것이라는 성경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은 내가 가진 지위와 계급에 상관없이 모든 사람들을 존중하며 평등하게 대하는 법을 배워야만 하죠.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우리가 판단하는 외모라고 하는 것은 단지 그 사람이 가진 외적인 용모뿐만 아니라 경제적인 능력, 학벌, 가문, 사회적 지위 등 모든 것을 포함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보는 외모가 아닌 그 사람의 중심, 곧 진실한 믿음과 가난한 심령, 그리고 충성됨, 정직함을 보신 후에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귀한 일꾼으로 세우시고 사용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도 여선지자 드보라와 같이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정직하고 순수하며 변함없는 믿음의 또한 순종의 일꾼으로서 인정받고 쓰임받게 되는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바이블 인간극장 제십일 화 삼손편으로 여러분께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때까지 주 안에서 늘 건강하시고 평안하시며 행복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샬롬!